대선 출마를 선언한 전광훈 씨. 그런데 기자회견 현장에선 전 씨를 향해 출마 자격부터 있긴 하냐는 질문이 나왔습니다. 과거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실형을 확정받았기 때문에 10년간 출마가 금지된 상태 아니냐는 지적이 나온 겁니다.
이제 선거법상 집행유예가 확정되면은 그 10년 정도 피선거권 박탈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이번에 이제 사실 출마를 못 하시지 않나.
실제로 전 씨는 지난 2017년 19대 대선 당시 특정 후보 지지를 위한 불법 메시지를 발송한 혐의로 2019년 대법원에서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의 실형을 확정 선고받았습니다. 공직선거법 18조는 집행유예를 선고받은 경우에는 형 확정 시점으로부터 10년 동안 피선거권을 박탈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. 별도로 복권되지 않는 이상 2029년이나 돼야 피선거권을 회복할 수 있는 겁니다. 전 씨는 오늘 출마 선언을 하며 선거관리위원회, 헌법재판소, 국회 등 헌법기관을 해체하겠다는 터무니없는 공약을 다수 내놓기도 했습니다.